자, 여성분들이 한 달에 한 번씩 여드름이 심해지죠. 그 이유는 바로 여성 호르몬 중에서는 난포 호르몬과 황체 호르몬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 황체 호르몬이라고 하는 것은 남성 호르몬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피지선을 자극을 해요. 그러니까 반대로 난포 호르몬은 전형적인 여성 호르몬으로서 이 피지선을 위축을 하거든요. 그런데 대개 보면은 생리전 한 일주일에서 10일 전에는 그때는 황체 호르몬이 증가돼요. 그러므로 여드름이 그 피지라는 게 더 증가되니까 당연히 여드름이 심해지겠죠. 그런 다음에 이제 생리가 되거나 끝나게 되면은 그 일주일 정도는 또 난포 호르몬이 계속 나오니까 여드름이 또 완화가 되거든요. 그러므로 바로 생리전 여드름이 더 심해지는 것은 바로 피지선을 자극해주는 여성 호르몬이지만 남성 호르몬 역할을 하는 바로 황체 호르몬 때문이라고 먼저 기억하셔야 됩니다. 생리전 여드름이 올라오는 것을 어떻게 하면 예방해주고 관리할 것인가, 먼저 예방 말씀드릴게요. 자, 생리전에 말씀드린 대로 여성 호르몬이지만 남성 호르몬 역할을 하는 프로게스테론이 증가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므로 여드름이 생기는 사람은 그 알맹이를 만드는 피지가 더 증가되니까 여드름이 심해지겠죠. 그러면 그걸 예방해주고 관리하는 방법은 결국에는 피지를 제거해주는 여드름 전문 제품을 써야 되겠죠. 그럴 때 어떻게 사용하냐면은 생리전 대개 일주일에서 10일 전에 여드름이 시작이 되거든요. 더 심해지거든요. 그러면 그 심해지는 날짜에서 일주일 전부터 여드름 전문 제품을 바르고 30분 있다 닦아낸 다음에 그리고 보습제를 바르고 자면 돼요. 그러니까 주로 이건 저녁에 해야 되겠죠. 클렌저하고 토너하고 그 다음에 여드름 전문 제품을 도포를 해요. 그리고 나서 30분 있다가 닦아내고 나서 그 다음에 토너 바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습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관리를 하는 방법은요. 아무래도 여드름이 더 심해진다는 말은 피지가 더 많이 나와서 커지는 거니까 피지를 더 많이 제거해주는 그런 똑같이 여드름 전문 제품을 관리해주면 되는데 절대 짜지 말고요. 어차피 그때 시기는 심해지는 거니까 최대한도로 여드름 전문 제품 발라가지고 스스로 여드름 좀 아물 수 있도록 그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